나는 술 먹고 집에서 그냥 혼자 벽 보고 헛소리하고 미친 짓 하는 게 낫지. 야, 만약에 클럽 갔는데 마취해가지고 미친 짓을 해봐요. 와, 진짜 이거는 감당이 안 된다니까? 성인부터는 갈 수 있죠? 근데 클럽 근데 어렸을 땐 재밌었는데 나이 먹으니까 재미가 없어, 진짜. 진짜 재미없던데. 너무 싫어. 클럽 가면요, 단톡방 있는 거 알아요? 거기 만약에 여자 BJ들이나 오면은 거기 단톡방에 글 올라간다? 야, 셀리 떴다. 뭐 아니면 뭐 BJ 누구누구 떴다. 뭐 이런 거 다 올라가는 거 알아요? 그래서 갔다 와도 만약 갔다 오면은 소문 쫙 나는 거야. 아주. 야, 쟤 클럽 어디 다닌대? 쟤 저기 다닌대? 그런다니까? 오! 그리고 거기에 플러스로 이제 좀 이상한 친구들은 이제 말을 못 하는 거지, 막. 오! 나는 술 먹고 집에서 그냥 혼자 벽 보고 헛소리하고 미친 짓 하는 게 낫지. 야, 만약에 클럽 갔는데 마취해가지고 미친 짓을 해봐요. 와, 진짜 이거는 감당이 안 된다니까? 그렇지 않아요? 그냥 집에서 혼자 그냥 벽 보고 그냥 헛소리 하다가 그냥 잠드는 게 최고야. 딱히 문제될 게 없잖아. 그치? 위험, 위험. 나 같은 성격은 이제 술을 즐기면서 마시는 사람들이 있고 술을 취하려고 마시는 사람이 있잖아요. 근데 저 같은 케이스는 이제 술을 취하려고 마시는 스타일이거든요. 그래서 더더욱 많은 장소에서 술을 마시면 안 돼. 뭔지 알지? 사람이 술을 적당히 먹는 스타일이 있고 나처럼 먹고 취해서 아, 오늘 정말 취하지? 이게 다르다니까요. 저 한 번 먹으면은 그러니까 한 캔만 먹어야지 이렇게 시작해가지고 막 6캔 먹고 막 그래요. 아, 근데 이상한 애들 막 1,000명 막 50명 사귀는 것보다 그냥 아싸리 안 사귀는 게 낫지 않아? 나 진짜 그렇게 생각해요. 파장님 어서오세요. 아, 진짜 생각해봐. 솔직히 지금 당장도 남자 사귀라면 진짜 10명 사귈 수 있어요. 진짜. 진짜. 진짜로 10명 사귈 수 있어. 공노다리 할 수 있어. 진짜. 안 사귀는 거라니까 진짜로. 아, 진짜 세상 억울해 진짜. 와. 와, 진짜. 우리가 병신이어서 남자친구가 없는 게 아니에요, 여러분들 알죠? 우리가 없는 이유는 선택적 솔로. 우리가 안 사귀는 거야. 지금 당장 나와가지고 10명 사귀자 하고 양다리 걸치고 쓸다리 걸칠 수 있어. 우리가 안 하는 거야. 맞아, 아니야. 뭘 잘못했는데 없는 게 잘못이야?